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오늘 이제 J리그랑 일본 리그컵 7경기 정도를 들고 왔고요. 지난주에 이제 슬럼프가 좀 온 것 같아가지고 좀 푹 쉬었어요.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들어가 볼 텐데, 어쨌든 오늘은 이게 뭐 J리그 경기도 있지만 리그컵 경기이기 때문에 항상 리그컵은 이변이 많이 나요. 이변이 많이 나고 예측 불가한 경기들이 엄청 많이 나고 좀 스코어들도 그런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어쨌든 조심할 필요가 있다. 사실 뭐 주력을 찍기에는 J리그가 있긴 하지만 한 경기밖에 없기도 하고 조금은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다 싶어요. 뭐 J리그 두 경기 있지만 좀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고, 뭐 고배당을 노리거나 뭐 주력을 찍더라도 금액을 좀 낮추는 게 어떤가 싶어요. 일단은 어쨌든 그리고 J리그는 타 리그들보다는 이게 라인업이 좀 일찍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4시 우라와 고베 경기 말고는 3시 경기들까지도 라인업 보고 베팅할 수 있을 거예요. 거의 한 2시간 전에 뜨는 경우가 많거든요. 웬만하면은. 지난 시즌 기준으로는 뭐 그랬었는데, 뭐 아무튼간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정도 좀 빡빡하고 리그컵 이런 부분에서 라인업 체크가 좀 중요하다 라고 보이고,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요코하마 마리노스고요. 그리고 가와사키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과 이제 올 시즌 거의 다시 한번 이제 우승을 노릴 가와사키고, 요코마리도 우승을 노릴 만한 전력입니다. 일단은 가와사키는 지난 경기 도쿄를 상대로 1대0, 사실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았어요. 가와사키도 이제 지난 시즌에도 사실 몇몇 로테이션급의 괜찮은 자원들이 빠지면서 depth가 좀 약화됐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기력 기복이 조금 있었던 부분인데, 이번에도 이제 하타테가 또 셀틱으로 떠났어요. 뭐 중앙 쪽이나 측면 쪽에서 활약 가능한 선수가 떠나고, 이제 삿포로에서 송크라신이라고 괜찮은 이제 패스가 좋은 선수를 데려왔는데, 첫 경기 뭐 지난 경기에서는 활약이 딱히 좋지 않았습니다. 좋지 않았었고, 뭐 코로나로 상당히 많이 빠진 도쿄를 상대로 간신히 이겼어요. 경기력은 뭐 사실 많이 떨어져 있었고, 그리고 가와사키가 이번 시즌도 아마 로테이션을 비슷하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공격진에서 이제 다미앙이나 고바야시 유가 있잖아요. 거의 이제 동시 출격하는 경우보다는 한 명이 뛰고 다음에 이제 빡빡한 3일 일정에서 한 명이 뛰고 한 명이 뛰고 한 명이 뛰고, 아무래도 이제 두 선수 모두 나이가 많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고, 오늘은 다미앙이 아마 벤치에 앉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이제 고바야시 유가 좀 다시 선발로 올라올 것 같은데, 고바야시는 어쨌든 좀 확인이 중요해요. 나이가 30대 중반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30대 중반 같은 경우는 한 달 한 달이 경기력이 막 달라질 수가 있는 특히나 나이잖아요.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요코하마 마리노스 같은 경우 지난 이제 세레소 오사카전에 상당히 아쉽게 2대2 무승부를 거뒀어요. 사실 경기력 면에서 나쁘지 않았지만 수비적인 집중력이 좀 문제가 됐었고, 뭐 PK 실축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어쨌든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땐 저는 마리노스 쪽에 지난 경기들에서는 좀 나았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요코하마 마리노스도 지난 시즌에 수비적인 수비 문제가 있었거든요. 리드하고 있어도 잘 따라잡히고 추격골을 허용하는 빈도수가 상당히 높고, 결국에 사실 세레소도 형편없는 공격력이었는데 코너킥 두 방으로 그냥 두 골을 내줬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올 시즌에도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마리노스도 사실 로테이션 주기가 있거든요. 용병들이 들어갔다가 용병들이 빠졌다가 막 이런 로테이션적인 부분이 있는데, 오늘 경기 라인업이 그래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경기를 좀 어떻게 보냐 하면은, 저는 그래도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홈이기도 하고 지난 경기 가와사키의 경기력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요코하마 마리노스 프렌승 쪽이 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언오바는 사실 이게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이 로테이션 타이밍에 오바는 안 찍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요코가 오늘은 뭐 프렌 역배를 받았지만 보통 정배를 많이 받고 뭐 오바가 정배 뭐 이런 식으로 봤는데, 로테이션 타이밍을 좀 지난 시즌엔 잘 봤어야 됐어요. 로테이션이 들어가면은 정배나 이제 오바 정배는 좀 피하고 많이 패스를 하던가, 그리고 다시 풀 라인업이 나올 때 정배나 마헨, 뭐 오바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 올 시즌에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경기가 오바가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 시즌 어쨌든 초반이고 또 상대가 가와사키다 보다 보니까 그래도 언더로 보기에는 너무 조금 불안 요소가 있지 않나 싶어요. 상대도 이제 공격적인 가와사키를 만났기 때문에 그래도 오바 쪽의 가능성이 좀 높다 생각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두 팀 다 이제 로테이션이 좀 돌아갈 타이밍이고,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이제 3일 간격 주기에서는 아마 계속 돌아갈 것 같아요. 이번 시즌 마찬가지로 지난 시즌 성적이 두 팀 다 좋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리스크는 있어 보인다. 이 정도 봅니다. 두 번째 경기 감바 오사카 대 세레소 오사카. 이제 오사카 더비가 바로 이제 또 컵대회에서, 이거는 컵대회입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가와사키는 J리그였고요. 리그였고, 어쨌든 바로 또 이제 더비전이 성사가 됐어요. 지난 시즌에는 이제 4강인가 8강인가에서 만나가지고 세레소가 올라갔어요. 세레소가 이제 홈에서 아마 4대0인가, 원정에 4대0인가? 홈에서 4대0 했을 거예요. 뭐 이렇게 이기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세레소는 사실 문제가 좀 심각하긴 해요. 근데 지난 경기에서 어떻게 이제 세트피스에서 방금 전에 이제 요코하마 마리노스와의 경기에서 이제 잘 살리면서 어떻게 2대2 무승부를 거뒀었는데, 사실 경기력 면에서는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고, 지금 세레소는 수비가 좀 문제가 있어요.
이 주전 수비 쪽에 누수가, 특히나 센터백 자원들이 누수가 많아가지고 지금 니시오 류야 말고는 거의 이제 뭐 사이드백 자원이나 사이즈가 작은 선수들이 수비 쪽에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수비 집중력, 세레소는 이제 선수비 후역습 팀이잖아요. 물론 지난 시즌 이제 중반기 이후로는 좀 팀 색깔을 바꾸는 듯 했지만 다시 좀 어쨌든 선수비 후역습의 기본 컬러니까. 근데 이제 수비 쪽에서의 이제 빠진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안 요소가 있어 보이고, 감바 오사카는 뭐 지난 경기 사실 퇴장이 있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평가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그냥 두들겨 맞았어요. <laughs> 퇴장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시종일관 두들겨 맞다 그냥 뭐 대패를 했었는데, 저는 이 경기는 의외로 오바 쪽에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바가 역배긴 한데 컵 대회에서 두 팀이 만났을 때는 오바가 좀 자주 나오는 경향도 있고, 어쨌든 세레소도 지금 수비 쪽에 문제가 있는 상황, 뭐 여러 가지 좀 고려해 봤을 때는 오바가 좀 더 배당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승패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승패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고, 요것도 어쨌든 라인업적으로 좀 확인하는 게 좋겠죠. 양팀의 이제 오바를 보는 입장에서 공격 자원 뭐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간바는 사실 뭐 지난 시즌과 공격 자원은 그대로예요. 거의 뭐 전력을 유지한 느낌이고, 그래서 뭐 라인업적으로 확인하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나고야 대 시미즈. 사실 이번 시즌 시미즈가 제 생각에는 지난 시즌보다는 좀 잘할 것 같거든요. 잘할 것 같은데 지금 부상자가 일단 너무 많아요. 뭐 미드 쪽에 마츠오카나 니시자와, 수비 쪽에도 장기 부상자가 있고, 용병들, 공격 쪽 용병들도 3월 넘어가야지 이제 스쿼드에 들어올 거라, 지난 경기 뭐 삿포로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거두긴 했지만 사실 그 라인업에서 많이 바뀔 것 같진 않아요. 이미 부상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주전 쪽에서 부상자가 많아서 그때 라인업 좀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나고야 같은 경우 이제 스비에르초크 이제 확실하게 좀 중앙 쪽에서 좀 공격 쪽에서 지켜주고 뭐 여러 가지를 해줄 이 스트라이커가 제가 알기로는 도핑 의혹이 있어요. 도핑 의혹이 좀 있어가지고 아마 결과가 안 나왔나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난 경기도 결장, 나고야에서 제 몸값이 아마 제일 비싼 선수가 얘일 거예요. 공격 쪽에. 지난 시즌에도 활약이 상당히 좋았고 영입하자마자. 근데 도핑 의혹이 있어서 좀 출전이 어려운 것 같고, 그리고 뭐 너무 몸값이 비싸서 떠난다는 소리도 있고 해서 오늘 경기도 아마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고야도 확실히 방점을 찍어줄 스트라이커에 대한 고민은 조금 있는 상황이고, 뭐 글쎄요, 누가 나올지는 일단은 뭐 모르겠는데 라인업을 좀 봐야겠죠. 이 경기도 역시나 라인업을 봐야겠고, 가키타니가 아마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확인은 좀 중요할 것 같고, 저는 이 경기에는 그래도 지금 시미즈 전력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나고야 사이드를 좀 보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나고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로테이션 주기 돌아갔을 때는 지난 시즌에도 그렇고 좀 형편없는 경기를 좀 보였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형편없다는 기준이 수비는 되는데 공격이 안 되는 그런 경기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특히나 로테이션 타이밍에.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그런 거를 좀 감안하고 시미즈 쪽에도 누수가 많은 걸 감안했을 때 언더 쪽도 좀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번째 경기 교토 대 가시와. 교토 같은 경우 이제 2부 리그에서 올라온 팀이죠. 뭐 제가 알기로 한국인 감독이 조기재 감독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사실 2부 리그라서 정보나 지난 시즌은 뭐 경기를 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는데 이번 시즌 뭐 한 경기 봤었고 우라와를 상대로 무려 잡아냈어요. 이번 시즌 상당히 강한 우라와를 상대로 1대0으로 홈이긴 했지만 잡아냈었고, 뭐 전방 압박이나 뭐 활동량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괜찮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물론 우라와가 좀 찬스를 잘 못 살리는 부분은 있었지만 교토가 생각보다 이제 전력 대비로는 잘 싸운 부분이 있어요. 확실히 이제 2부에서 올라왔다 보니까 컨셉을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확실히 이제 공격적으로 뭐 옛날에 시미즈가 했던 것처럼 닥공하다가 이제 두들겨 맞고 이제 지고 이런 부분보다는 확실히 압박, 그러니까 수비적인 측면에서 신경을 많이 쓰고 전력적으로 약하다 보니까 이제 역습, 활동량 이런 부분에서 지금 팀 컬러가 확실히 좀 자리 잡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시즌 초반에 교토가 의외로 이변을 좀 많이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이 경기도 결국 교토 사이드로 봅니다. 햇무랑 무승부. 그래도 팀 컬러상 마인승을 거두기에는 좀 빡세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선수비 후역습, 뭐 역습이나 이런 부분에서 강점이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스쿼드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은 부분, 로테이션 타이밍인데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뭐 한 점차 승리 내지 좀 무승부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와는 이번 시즌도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첫 경기에선 괜찮았는데 사실 전력면에서는 그렇게 만족스러운 전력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지난 경기 사실 쇼난이 퇴장당하면서 자멸했던 부분도 있고 상대가 어쨌든 쇼난이었잖아요. 물론 쇼난이 지난 시즌은 종종 잘 비비고 이번 시즌은 이제 좀 쇼난이 원래 유망주 이런 애들을 좀 키우는 팀이었는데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부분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뭐 퇴장의 이슈 뭐 이런 부분이 있었고 뭐 하다 보니까 뭐 승리를 따냈고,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가시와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교토가 지지 않는 사이드로 봅니다.
다섯 번째 경기 사간도스, 도스 대 삿포로. 일단은 뭐 사간도스는 사실 지난 시즌에는 괜찮았죠. 이제 한국인 감독, 갑자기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는데 김명희였나? 김명회였나? 김명휘인가? 아무튼 이제 한국인 감독이 상당히 잘 지휘를 했었어요. 뭐 국내 선수들도 좀 있었고 팀적으로 이제 좋은 팀을 만들어가지고 뭐 간만에 사간도스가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싹 갈아엎었어요. 감독도 떠났고 지금 뭐 지난 시즌 핵심이었던 선수들이 거의 다 나갔습니다. 사간도스는. 그런 상황에서 지난 경기 이제 히로시마 산프레체랑 이제 상당한 졸전 끝에 0대0 무승부를 거뒀고, 삿포로는 계속해서 이제 감독 체제로 가고 있죠. 그 외국인 감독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감독 체제로 가고 있고, 올 시즌엔 이제 가와사키로 송크라신 핵심을 좀 떠나보내긴 했지만 지난 경기 시미즈 상대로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뭐 한창 좋았을 때의 모습은 또 아니었다고 보지만 어쨌든 저는 요 경기는 지금 사간도스는 제가 볼 때 시간이 필요해요. 거의 너무 많이 갈아엎어가지고 정리가 아예 안 됐어요. 그러니까 뭐 공격, 수비, 미드 그냥 핵심들을 다 떠나보내가지고 이거는 뭐 최소한 10경기 동안은 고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는 배당 대비 메리트로 봤을 때는 삿포로 쪽으로 베팅하는 게 제가 볼 때 맞아 보입니다. 사간도스 프렌은 지금은 이렇게 뭐 프렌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배당으로 봐서도 사실 상당히 이제 높은 정배를 삿포로가 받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뭐 프렌 쪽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는 보여지는데 저는 메리트는 사실 없어 보여요. 메리트는 없어 보이고 뭐 삿포로 사이드로 봅니다. 결국 이제 좀 더 공격적인 공격 쪽에서 이제 좀 더 득점의 가능성을 봤을 때는 삿포로 사이드가 괜찮아 보이고 역시나 좀 언더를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1대0 뭐 터진 다음에 1대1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경기 쇼난 대 후쿠오카. 여기는 그냥 언더입니다. 이거는 찍을 수 있는 선택지가 제가 볼 때 언더밖에 없어요. 지난 경기 쇼난 같은 경우 이제 주장 오이와 카즈키가 퇴장 당하면서 뭐 홈 개막전부터 2대0으로 그냥 탈탈 털렸었는데 쇼난은 지난 시즌하고 사실 컬러적으로 비슷해요. 결국에 이제 수비를 좀 단단히 하고 뭐 역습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 지켰을 때는 1대0 승리, 조금 부진해 조금 이제 그나마 괜찮았다면 뭐 1대1 무승부, 뭐 아쉽게 뭐 한 점차 패배. 이번 시즌도 전체적으로 이럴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난 시즌이나 지지난 시즌을 거치면서 조금 이제 팀적으로는 조금 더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데 개막전부터 좋지 않았고, 후쿠오카 역시도 사실 수비에 선수비 후역습 팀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게 수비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은데 종종 이제 뭐 다득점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습이 좀 잘 통하거나, 지난 시즌에는 이제 역습 후반기에는 이제 역습 대비 득점이 상당히 괜찮았었는데, 어쨌든 사이즈 경기 흐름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언더 쪽의 가능성이 확실히 좀 더 높아 보인다. 뭐 로테이션 둘 팀 다 이제 어느 정도는 돌아갈 것 같고, 저는 언더 쪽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이고 요거는 리그입니다. 계속해서 리그컵 가와사키 이제 요코하마 마리너스와 가와사키 경기 빼고 계속 리그컵이었다가 마지막 경기 이게 4시 경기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는 이제 리그인데 우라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 경기 거의 공격수 없이 경기를 치렀어요. 그러니까 뭐 코로나 관련 이슈가 좀 있어 보이고 뭐 공격 쪽의 자원들이 거의 다 빠진 상황에서도 사실 교토상가를 상대로 공격에서 괜찮은 작업들은 많이 만들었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역시나 <laughs> 좀 마무리 지어줄 애들이 없고 이제 뭐 아시아 좀 특이잖아요. 아시아 특 뭐 그렇듯이 많은 찬스들을 좀 많이 날렸어요. 찬스를 다 날려먹고 결국 한 방 먹고 졌었는데, 고베도 지난 경기 이제 마리너스였을 거야 아마. 오기하라라는 이제 괜찮은 미드필더를 데려왔는데 오자마자 이놈이 퇴장을 당했고, 뭐 이니에스타까지 지난 경기는 결장해서 뭐 사실 나고야 상대로 뭐 거의 게임이 안 됐어요. 상당히 이제 경기력이 좀 안 좋았고, 오늘 경기는 이제 이니에스타가 좀 복귀 가능성이 좀 있다고는 하는데 일단 오기하라가 추가로 좀 빠진 부분이 있어서 뭐 지난 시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베르마엘렌도 없고 뭐 하지만 공격적인 오사코나 뭐 무토 이런 애들이 또 이니에스타가 있을 때는 좋은 움직임을 후반기에 좀 보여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요거는 제 생각에는 라인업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찾아봤는데 우라와 쪽 공격 쪽에서 이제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이제 나아졌다 뭐 이런 쪽에 그걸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라인업을 보고 우라와 쪽에 이제 공격 자원들이 좀 나온다면은 확실히 전력 쪽에 우세가 있는 우라와를 조금 찍는 게 나아 보이고, 뭐 여전히 빠진다면은 이니에스타가 좀 출전할 가능성이 있는 고베 프렌 쪽이라고 보는데 아무튼 조금은 어렵지 않나 싶어요. 확실히. 언오바 같은 경우에도 우라와 공격진에서의 좀 출전이 가능하다면은 그래도 오바 쪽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역시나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빠진다면은 언더인데 제 생각에는 출전이 좀 어렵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언더 쪽을 보고 뭐 고베 프렌 쪽인데 이거는 뭐 라인업 확인이 일단 중요해 보여요. 제가 볼 때는 라인업 확인이 중요해 보이고, 경기력은 괜찮았는데 이게 득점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날려먹어가지고 좀 어렵다. 아무튼 라인업을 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제 7경기 좀 가볍게 좀 베팅하시길 좀 권장해 드립니다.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녁에 아마 라방으로 이제 해축구 라방으로 몇 경기 없긴 한데 5경기 있는데 뭐 라방으로 좀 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